제7장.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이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녀라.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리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샬롬, 사랑하는 왕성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로마서 7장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 대해서 사랑을 한다면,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면 우리의 사랑을 이렇게 표현하자라고 해서 서로 전화해서 2시간 이상 통화하기, 그리고 언제 어느 때든 내가 어디에 있는지 물으면 즉각 답하기, 그 다음에 언제든지 하루 10번 이상 사랑한다고 말하기 등등 여러 가지 조약을 문서를 써서 서로에게 건네고 할 때 서로에게 뜨거운 마음이 있을 땐 그게 가능했습니다. 밤에 잠을 잘 때까지 전화기를 놓지도 않고, 그리고 언제 어디든 답변할 때 전화를 거는 사람도 답변을 하는 사람도 그 사랑에 더욱더욱 뜨거워졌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에 그것이 한 사람의 사랑이 식어졌을 때, 없어졌을 때, 그 조항들은 그 자신에게 자신이 지금 얼마나 상대방을 사랑하고 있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만 되지요. 그렇게 사랑에 열정적으로 썼을 때는 그것이 지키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었는데 그것을 할 수 있는 상황과 열정과 마음들이 사라졌을 때는 그것이 그 사람에게 있어서는 그 사랑의 조약들이 내가 지금 사랑하지 않구나라는 것을 드러내주는 것으로 작용하지요. 오늘 저희들에게 사도 바울이 율법을 의지하는 삶에서 여러분은 죽은 것입니다 라고 말을 할 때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의 율법은 너무나 너무나 좋은 것입니다. 죄를 죄로 분명하게 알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결국엔 그 모든 것들이 다 저희들에게, 우리들에게 유익하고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 명령을 따르는 것은 너무나 너무나 소중하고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 율법의 의를, 그 율법이 요구하는 바들을 의지할 수 있는, 이룰 수 있는 마음과 그리고 행할 수 있는 힘과 능력들이 부족할 때 10가지 중에서 10가지가 다 좋고 좋은데 한 가지를 잘못했다면 99점 이내가 아니라 빵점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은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가까이 갈 수 없다라고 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지난 세월은 다 잘했어도 오늘 잠깐 삐끗했는데 그 삐끗한 것으로 인하여서 역시 또 죄인이 돼버립니다. 이렇게 율법을 의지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서려고 하는 노력과 그런 삶들은 이제 우리에게 공격하는, 너 한 가지 잘했다고 지금 자랑하지만 99가지를 너 사실은 못 지키고 있잖아. 너무 큰 부담이 됩니다. 너 지금까지 잘 해왔다고 하지만 오늘 아침에 그걸 잘못했잖아. 이제까지 했던 것들이 다 무효로 돌아가 버립니다. 율법을 의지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세월을 지나볼수록 우리가 잘 알지요. 그런데 이렇게 율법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인정받으려고 고군분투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로마서에서는 7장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율법으로 너희들은 더 이상 율법의 정죄를 받아들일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그 율법의 정죄라는 것은 당신이 잘못했으니까 이것을 감옥에 가시오, 벌칙금을 내시오, 이것이 잘못되었어 라고 말할 때는 살아있는 사람한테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죽어있는 사람한테 수사를 한다든지 그 다음에 벌금을 매긴다든지 감옥에 가둔다든지 할 수가 없죠. 이미 그 사람은 죽었기 때문에 그 죄의 대가를 다 결국 지불한 것이기 때문에 어떠한 것도 그 사람에게 효력을 발휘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율법이 바로 이와 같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한다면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십자가에서 이미 죽었다라고 성경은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답니다. 그래서 죽었기 때문에 이제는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산 몸이 되어서 새로운 삶을, 새로운 관계들을 해나갈 수 있다는 거죠. 남편이 또한 죽었을 때 아내가 다른 관계를 또 시작할 수 있는 것처럼 남편이 살아있는데 다른 사람에게 간다면은 그것은 잘못된 것이지만 남편이 죽었을 때 또한 결혼을 하는 것에 대해서 다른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말을 하지는 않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율법에 대해서 우리가 죽었다면 그러면 우리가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그분께 부활로 말미암는 그분의 부활로 말미암아 새로운 관계, 새로운 것을 시작할 수 있는 삶이 우리에게 주어졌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편이 죽고 나서는 법적으로 남편이 이제 더 이상 묶여있지 않고 새로운 관계들을 시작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율법에 대해서는 죽고 이제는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그 관계를 시작할 때 율법에 또한 의미에 대해서 로마서는 말을 하고 있죠. 율법이 그런 조항들이 나쁜 것 같지 하지만 사실은 사랑했다면, 사랑할 힘과 능력이 있다면 그 두세 시간 얼마든지 가능하죠.
그 두세 시간 연락하고 언제든지 답하는 거 가능하죠. 마찬가지로 율법 자체는 너무나 선하고 좋은 것이지만 죄가 그로 말미암아 틈타왔죠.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이 하신 명령, 선악과는 먹지 말라 하는 말씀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그 명령을 지켜 행할 때, 아, 맞아, 저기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명령하신 것이지. 아, 하나님은 하나님이시지. 내가 지금 모든 동물들을 다 다스리고 이 넓은 지구를 에덴 동산을 다스리는 역할, 모든 동물들이 위에 위에 존재라고 하지만 사실 나 위에 하나님이 계시지 라고 하면서 나에게 지혜를 주신 분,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신 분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며 또 그분이 맡기신 일들을 열심히 해나갈 때 너무나 좋은 삶을 살아갔을 것입니다. 그 명령을 지키면서요. 그러나 죄가 유혹을 타고 들어와서 그 좋은 것도 결국은 우리에게 너 그 죄 지었잖아. 너 그 열매 따먹었잖아. 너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못한 존재야. 너는 죄인이야. 너는 하나님 앞에 갈 수 없는 존재야. 너는 에덴 동산에서 빼앗겨 쫓겨나간 존재야. 더 이상 하나님은 너를 가까이 할 수 없어. 너의 자손과 후손들도 다 마찬가지야. 이렇게 돼버리니 우리가 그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었는데 이제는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렇지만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죠. 죄가 율법의 선한 것을 타고 들어와서 우리에게 이렇게 우리를 치는 도구가 되었지만 사실은 율법은 우리를 죄를 죄로 알게 하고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분명 알게 해주는 선한 긍정적인 역할이 분명히 있다라고. 그 율법이 아니었으면 우리가 죄인인지도 알지 못하고 회개하지도 못했을 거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좋은 것을 의지하지는 않고 새로운 좋은 것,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또한 그 성령을 의지하는 법들을 우리에게 차근차근 말하기 전에 우리에게 또한 사도 바울의 고민을, 우리가 갖고 있는 고민을 또한 들을 수 있습니다. 율법이 선하다는 것을 압니다. 내 마음으로는 정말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고, 아, 정말 하나님 말씀 정말 다 나를 위한 거야. 나를 위한 너무 좋은 말씀이야. 아, 정말 하나님은 나를 너무 사랑하셔. 이렇게 깊이 깨달았다 할지라도 그것을 실행할 수 있는 힘이 나에게 없을 때, 나는 나 자신으로 가득하고 오랜 시간 동안 죄의 감옥에 갇혀 있고 나의 자신의 행동을 내가 이해 못하는 것이 있고 결심은 늘 하지만 행동은 다르게 나갈 때가 있고 나 자신도 정말 싫어하고 끔찍하는 경멸해하는 행동을 내가 결국 저지르거나 생각하는 것들이 있고 나는 무엇인지 최선인가를 알아서 그것은 알지만 실천은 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나에게 있다.
그것이 바로 나다 라는 것을 이렇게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여기서 곤고하다는 뜻은 비참하고 전쟁터에서 온갖 시달리다가 전투에, 격렬한 전투에 막 방패가 깨지고 창이 온갖 다르고 피하고 온몸 피투성이 되고 이제는 기진맥진한, 이제 죽기 바로 일보 직전인 그런 상태를 여기서 곤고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 전투에서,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이렇지 않습니까? 이런 모습이지 않습니까? 너무나 반복적으로 우리 가운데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은혜 충만하여 예배를 잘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오늘 나의 삶을 그래 하나님 나를 사랑하셔 하면서 기뻐하다가도 나의 상처와 나의 자존심과 나의 마음을 건드려 있으면 욱 하거나 아니면 상황 가운데서 미리 겁을 먹거나 두려워하거나 절망하거나 그리고 또 그러면서 옛날에 또 어느 것이 더 좋고 어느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은 알지만 그러지 못하고 옛날에 나의 습관으로 돌아가서 나 자신을 계속 나는 안 돼 라고 하거나 다른 사람을 비난하거나 이런 모습으로 우리의 삶들을 계속해서 해나가지는 않습니까? 그런 우리의 자신의 모습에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즐거워하지만 내 안에 모든 것이 그 즐거움에 동참하지 않다. 내 그 즐거움에 전적으로 다 이렇게 뛰어들지 못하고 있다. 내 안에 다른 부분이 그 죄에 속했던 부분이 아직 살아있어서 나를 잡아 끌고 와서 가장 예상하지 못했던 순간에 가장 은혜를 잘 드리고 은혜롭게 예배 드린 그 다음 시간에 나로 그 죄가 삼켜버리는 죄의 모습으로 드러내버리는 그런 때가 혹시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할 수 있는 모든 것은 다 해봤지만 아무 소용없다. 나는 지금 벼랑 끝에 서 있다. 이런 나를 위해 뭔가 해줄 수 있는 누가 없습니까? 누가 없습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7장 마지막엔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답이 있다라고 25절에 끝내고 있지요. 바로 예수님께서 그와 같은 일을 하실 수 있고 또 하신다고 먼저 말씀하고 있습니다. 7장에서의 끝이 아닙니다. 8장까지 이어집니다. 아, 그래, 나는 죄인이야. 내 마음은 하나님을 즐거워하지만 내가 그렇게 살 수는 없어. 그런 힘과 능력이 마음이 나한테는 부족해. 아, 너무 자주 넘어져. 안 돼. 그러니 이 이중적인 모습에서 그냥 그대로 살까? 이게 아니라 도움을 구하고 그리고 그 도움의 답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생명의 비밀에 대해서 그 성령의 역사하심에 대해서 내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그 예수님 안에 있는 그 비밀을 8장에 이어서 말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하게도 로마서 7장이 우리의 본 모습들을 잘 비춰주지만 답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발견했던 그 답, 저와 여러분도 찾고 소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음과 생각으로는 하나님을 섬기고 싶어 하지만 죄의 세력에 끌려 전혀 엉뚱한 일을 행하게 되는 것이 너무나 일상적인 우리의 모순 가득한 삶 가운데 들어오셔서, 새 신랑으로 들어오셔서 모든 것을 바로 세우는 일을 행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과 그분이 하실 일, 그분의 성령께서 하시는 그 일들을 기대하시지 않겠습니까? 이제 율법으로 말미암는, 나로와 말미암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삶. 내가 하나님 앞에서 율법으로 어떤 것을 통하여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이미 그 일을 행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그 삶, 하나님께 집중하는 삶, 그 삶으로의 초대, 그것을 발견한 바울의 고백, 저희들의 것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